신장 질환자에게 여름은 위기 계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오늘은 신장 질환자분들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특히 수분 조절이 핵심이랍니다. 왜 여름이 신장 질환자에게 위기 계절일까요? 더운 날씨에 땀을 많이 흘리면서 수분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이에요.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더욱 주의해야 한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수분 섭취를 해야 할까요? 무작정 많이 마시는 건 금물. 개인별로 신장 기능, 소변량 등을 고려해서 의료진과 상담 후 결정해야 해요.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하루 11.5리터 정도 마시지만 신장 질환자분들은 이보다 적게 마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. 맹물, 보리차, 옥수수차 등이 좋고 커피나 탄산음료는 피하는 게 좋아요. 칼륨이 많은 과일이나 채소 섭취도 조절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프로필을 확인해 주세요.